주신 말씀 누가복음 22장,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62절까지. 누가복음 22장 54절에서 62절까지 말씀 우리 두 절씩 교독하고 62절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54절, 55절 이렇게 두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앞뒤 좌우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행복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셔. 선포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하셔. 하나님이 하셔. 하나님이 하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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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변함없는 사랑, 예, 변함없는 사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염성 듣겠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러 가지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눈은 침침해집니다. 또 머리카락은 휘어집니다. 또 얼굴에는 주름살이 늘어납니다. 쩌렁쩌렁했던 목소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 힘이 없어집니다. 이빨도 이제 빠지게 되죠. 팔의 힘도 약해집니다. 또 어떤 아들은 아버지가 때는 회초리를 맞고 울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파서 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회초리가 예전에는 그렇게 강했었는데 힘이 없는 걸 느끼고, 아, 나이가 들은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참 가엽게 여겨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점점 변합니다. 목소리도 변합니다. 키도 자랍니다. 힘도 세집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슈퍼맨이야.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라고 했던 이 아이들이 나이가 들면서 커가면서 깨닫게 됩니다. 엄마 아빠는 슈퍼맨이 아니구나. 모르는 것도 있구나. 그리고 또 말이 안 통한다고 문을 닫고 자기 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말이 생겼죠. 아들은 사춘기가 되면 남남이 되고, 군대 가면 손님이 되고, 장가 가면 사돈이 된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모든 부분에서. 그렇지만 여러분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변하면 안 될 게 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가도 변하면 안 될 게 있습니다. 오히려 강해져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신뢰 이만큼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깊어지고 더 커져야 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자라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사탄 마귀의 유혹과 실험과 고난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세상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요? 택도 없는 소리. 지금 당면하고 이 문제, 여러분 개개인마다 이 문제 여러분 감당할 수 없잖아요. 스스로 이건 절대로 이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럼 누구를 통해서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느냐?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힘을 통해서 해결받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을 향한 신앙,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어떤 신뢰, 그 사랑들이 점점 점점 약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로 누가 강해지냐면 악한 사탄이 강하게 역사한다는 거죠. 세상은 또 강해지고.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는 여러분 믿음이 더 굳건해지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신뢰, 이것은 더 커지기를 주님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베드로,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돼가지고 예수님을 통해 많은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부인하지 않습니까? 근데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베드로를 다시금 선택하셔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베드로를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똑같은 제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고 자살했단 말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단 말이죠. 근데 왜 하나님은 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베드로를 부인한 베드로를 들어 사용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이 시대에 오늘 이 시대 우리가 닮고 싶은 또 하나의 사자로서 또 사도로서 세웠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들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베드로 제자로 부름받은 이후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습니다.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많이 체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너희가 나를 다 떠날 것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장담을 했습니다. 절대 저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게 33절 말씀입니다. 자, 22장 33절 말씀. 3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절대 예수님, 다른 제자는 뭘 한다 할지라도 저는 절대 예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옥에 가면 옥에 가도 죽는 자리는 내가 죽는 자리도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장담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부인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34절이죠. 자, 34절로 가볼까요? 시작. 이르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저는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 대답을 들었을 때 뭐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상상할 수 있죠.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예수님이 섭섭합니다. 저를 그렇게 못 믿단 말입니까? 저를 3년 동안 데리고 다니면서 아직도 저에 대해서 모른단 말입니까? 정말 섭섭합니다. 섭섭해. 그런 서운한 마음을 목에 힘을 주고 막 이야기했을 거란 말입니다. 변하지 않을 것 같다. 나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이제 제사장들이 보낸 군병들 통해서 잡혀갑니다. 다른 제자들도 황급하게 도망가는데 그러면 베드로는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베드로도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한참 베드로 도망치다가 조금 전에 예수님 앞에 했던 말이 있지 않습니까? 33절의 그 말. 그 말이 딱 생각난 거예요. 절대로 내가 예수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감옥이면 감옥에, 죽는 자리면 죽는 자리에 내가 있겠습니다. 그 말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도망치던 걸음을 딱 멈추고 뒤를 돌아서서 잡혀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 보면 54절 말씀 보면 멀찍이 따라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멀찍이 따라갔다. 이 멀찍이 따라가면서 군사들에게 이렇게 끌려가는 예수님의 모습, 또 군사들을 보는 거죠. 군사들이 예수님이 좀 지체되면은 그 창으로 막 예수님을 후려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했기 때문에 인정사정 없이 후려칩니다. 이런 빨리 안 가. 그 모습을 베드로 멀찍이서 보는 거예요. 또 군병들이 예수님을 엇박자로 막 칩니다. 이런 막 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신음소리한 그 소리를 베드로는 멀찍이서 듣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광경을 베드로는 멀찍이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끌려갑니다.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가고 산헤드린 공회원 앞에서 이제 신문을 받게 되죠. 신문. 이제 이 산헤드린 공회에 여기 이렇게 다 원탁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 원탁에 이제 다 앉고 예수님은 이제 여기서 이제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에 이제 문이 열려 있고 이쪽 이방인들 이 뜰에 지금 불이 피워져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결박당 상태에서 지금 신문을 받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저쪽에 불을 피워졌는데 그 불 피워진 곳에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베드로가 앉아서 불을 쬐고 있는데, 여러분 유대인은 겨울은 춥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후드를 확 뒤집어 쓰는 거죠. 후드를 딱 뒤집어 쓰면서 불을 쬐고 있어요. 그러면서 누구를 보냐면 예수님을 이렇게 우리가 모자를 쓰면 힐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을 딱 쬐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한 여자애가 오늘 말씀 보면 한 하인으로 여자 하인이 뭐라고 하냐면, 당신 저 사람과 함께 있는 걸 내가 봤는데? 그러니까 베드로가 정색을 합니다. 무슨 그런 소리 하냐고. 잘못 봤다고. 그럼 후드를 탁 뒤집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불을 쬐입니다. 조금 어떤 한 남자가 뭐라고 했냐면, 분명히 맞는데? 내가 당신 저 사람과 있는 걸 내가 봤는데? 그러니까 베드로가 더 정색을 하면서, 이 사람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거야? 세상에 얼굴 비슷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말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화를 확 냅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또 후드를 비집 탁 쓰고 다 불 쬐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예수님은 신문을 계속 받습니다. 사정없이 매를 맞고 주먹으로 맞고 침 뱉으면서 갖은 모욕을 다 당합니다. 그것을 베드로는 불 쬐면서도 후드를 사이에 약간 고개 들면서 그 모습을 보는 거죠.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났다고 했습니다. 근데 어떤 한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 맞잖아. 갈릴리 사람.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그 사람과 있던 걸 내가 봤는데. 그래서 이번엔 베드로가 목에 힘을 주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이제 60절 말씀이에요. 자, 60절 말씀. 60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여러분 이 말을 문어체로 기록해냈기 때문에 이런 것이지 만약에 이걸 구어체로 옮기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베드로의 눈과 입에는 힘이 들어가고 손에 주먹을 딱 쥐면서 당신 지금 무슨 말하고 있는 거야? 내가 저 하찮은 무리들이 괴수와 내가 함께한다고? 그 하찮은 무리의 괴수와 내가 함께했다고? 당신 무슨 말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 눈에 확 인상 쓰면서 목에 핏대를 하면서 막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저 괴수와 내가 함께했다고? 정말 말 잘했어. 그렇게 말하고 있을 때 닭이 울었다 했습니다. 닭이 울었다. 이때 예수님과 베드로는 다 맞춘 것입니다. 61절. 자, 61절 읽어봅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 닭이 딱 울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다가 다 베드로를 이렇게 본 거죠. 딱 베드로는 일어났는데 이제 후드를 벗겨졌겠죠. 예수님과 딱 눈이 맞춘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바라보는 예수님의 눈빛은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딱 결백했단 말이에요. 베드로 바라보면서 베드로 이렇게 했을까요? 그렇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어떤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봤을까요? 어떤 눈빛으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바라는 눈빛은요, 불쌍히 여기는 눈빛이었습니다. 네 약함 내가 알고 있다는 눈빛, 널 이해한다는 눈빛, 그러나 널 포기하지 않는다는 그 눈빛, 그 눈빛으로 베드로를 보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만약에 베드로가 바라본 예수님의 눈빛이 핏발이 서린 눈빛, 네 기억하고 있을 거야 하면서 막 독기가 품은 눈빛으로 베드로를 바라봤다면 베드로는 밖에 나가서 울질 않아요. 여러분, 사람은요, 그 눈빛에 따라서 자기도 마음이 약해지고 강해질 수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핏발이 서린 눈빛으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저주의 눈빛으로 봤더라면 베드로는 마음이 더 굳어집니다. 밖에 나가서 울 수가 없어요. 안 그러겠어요? 베드로를 바라본 눈빛은 사랑의 눈빛이었습니다. 이해한다는 눈빛, 그리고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는 눈빛, 그 예수님의 그 따스한 눈빛, 나약함 알고 있었다는 그 긍휼의 눈빛, 그 눈빛에 예수님이 딱 이렇게 베드로가 딱 맞췄을 때, 그래서 베드로는 밖에 나가서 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님께 받은 은혜가 참 많습니다. 소리 좀 약간 켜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 많습니다. 뒤를 돌아오면 참 하나님 은혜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이건 뭡니까? 이거 도대체. 아니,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 겁니까? 아니, 내가 기도하면 기도대로 응답해 주셔야 하는데 왜 상황은 더 험악해집니까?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막 눈에 힘을 줍니다. 사람들 앞에 나 예수 안 믿어. 베드로처럼 부인하지 않지만 예수님 안 믿는 것처럼 행동하고 나는 예수님과 상관없어. 그런 것처럼 항상 우선순위 예수님은 두 번째였고 무슨 일을 할 때마다 억지로 하는 그런 이게 힘에 겨워가지고 짜증난 그런 눈빛, 그런 눈빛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런 눈빛으로 자식을 바라보고 그런 눈빛으로 남편과 아내를 바라봤을 때 예수님은 그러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래도 우리를 바라본 그 눈빛은 사랑의 눈빛으로 이해한다고, 네가 그렇다는 걸 내가 알고 있다고, 네가 어떤 마음으로 네가 그렇게 하고 있다 알고 있다는 눈빛으로 지금도 오늘도 여러분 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잠깐 눈 한번 감아보십시다. 여러분이 예수님께 향한 눈빛, 아니면 옆에 있는 사람에게 향한 눈빛, 그 눈빛을 이제 주님께서 보신다면 어떤 눈빛으로 볼까요? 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봅시다. 그리고 예수님의 눈빛을 보여달라고 마음속으로 기도하십시오. 주님, 여러분, 주님의 눈빛은 이해한다고, 알고 있다고, 네가 힘들고 알고 있다고, 사랑의 눈빛으로 여러분 보고 계셨고 지금도 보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 눈빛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의 눈빛을 좀 보여주십시오. 주님의 눈빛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베드로는 이 주님의 눈빛 때문에 자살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이 눈빛 때문에 주님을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눈빛을 보지 못한 가룟 유다는 생을 마감해버립니다. 포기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베드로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향한 눈빛은 사랑의 눈빛, 긍휼의 눈빛, 이해한다는 눈빛, 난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그 따뜻한 눈빛으로 과거에도 보고 계셨고 지금도 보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렇게 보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주님의 눈빛을 보여달라고, 또 계속적으로 그 주님의 눈빛을 보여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주님의 눈빛을 본 우리에게, 또 주님의 눈빛을 보고 싶은 우리에게 주님께서 먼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찬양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나의 등 뒤에서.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격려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찬양팀 나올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하심이 주님의 날 향한 사랑의 눈빛, 그 따스한 눈빛, 그 눈빛을 오래도록 기억하길 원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그 사모함과 오늘 또 땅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선교사님과 이 나라 민족과 오늘 이 예배 현장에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과 우리 청년들 앞길 위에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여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